엄마 안녕? 지금까지 나의 든든한 후원자였던 엄마에게 앞으로도 일 호 후원자가 돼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편지를 써. 딸의 직업을 물어보며 망설이다가 사회복지사라고 말했던 엄마를 떠올려. 그럴 때는 나 사회복지사 아니야 라고만 했지 어떤 일을 하는지 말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 나의 직업은 활동가야. 지금은 사회 이슈를 학습하고 연구하고 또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관심사를 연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을 해. 연구를 하니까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언어로 세상을 바라보는 훈련이 되는 거 있지. 엄마, 가난하다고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고 내 삶을 돌보지 못해선 안 되는 거잖아. 제도와 정체성과 학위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 자기 삶을 연구할 자격이 있어. 나는 이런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일을 하고 있어. 기업이나 정부의 후원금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활동하면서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지해주는 시민의 후원금이 정말 중요해. 엄마도 이 가치에 동의하고 또 내 활동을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기꺼이 엄마 노동 비용의 일부를 내 일과 속한 단체에 내어주겠어? 지금처럼 앞으로도 나의 든든한 일 호 후원자가 되어줘. 고마워, 엄마.